생리통 진통제 말고 천연으로 완화하는 방법도 있어요?
응. 천연이라는 게 어떤 걸 말하는지 모르겠는데, 뭐 천연이든 합성이든 내 몸에서 필요할 때 쓰는 거잖아, 약이라는 게 도구니까. 근데 이제 진통제를 남용하게 되면은 안 좋으니까 지금 진통제 말고를 말을 하는 거잖아.
음, 맞아요. 다른,
일단 나는 생리통이라는 게 원리를 좀 알면 좋겠더라고. 생리통이라는 게 자궁에 있는 혈액이 빠져나와야 되는데 못 빠져나오니까 자궁이 이제 자궁 평활근이 이렇게 쥐어 짜는 거거든. 다 쓴 치약 쥐어 짜는 것처럼. 그러니까 이제 생리통이 있을 때 혈액이 부족해서 못 나오나 그러면 조혈제를 먹는 게 생리통에 도움이 될 거고, 어, 혈액은 충분한데 생리가 나오는 혈관이 막혀서 못 나오면은 어혈제, 네, 이렇게 찌꺼기를 좀 녹이는 게 생리통에 도움이 될 거고, 그리고 또 어, 염증 물질이 많으면은 염증 물질을 녹여주는 게 생리통에 도움이 될 거고, 또 배가 너무 차서 그렇다 그럼 따뜻한 찜질도 도움이 될 거고.
어, 어,
그러니까 일단 급한 불은 진통제로 끄지만 또 다음 달에 또 생리를 해야 되잖아.
네,
그러니까 한 달 동안 생리혈을 충분히 채우고 생리기를 열어주고 찌꺼기를 없애고 뭐 이런 노력들을 해서 다음 생리는 좀 잘하려는 각오?
네.
그런 게 좀 있어야 될 것 같아.
음,
근데 요즘 젊은 사람들은 뭐 모두들 생리통이 있으면 진통제를 먹으니까 생리통은 당연하다라고 생각하는데 절대 그렇지 않거든. 건강한 여성들은 생리하는지도 모르게 생리가 쏟아져.
음.
짧고 굵게. 그래서 생리통을 보고 자신의 몸 상태를 좀 케어했으면 좋겠더라.